그래서 아, 좀 지나두면은 아, 두 번째 또 이제 천도제를 더 하고 나더만은 스님께 인사를 하러 와서 좀 미안한 듯 하면서 우리 손자가 손자가 태어날 때부터 늘 울어요. 어이구, 나는 모르지만은 나도 태어날 때 울고 태어났다던데? 그랬어요. 아, 내가 울은 기억은 없는데 그랬다 하더라고요. 에, 울고 태어났다더라고. 안 울면 또 궁디장을 때려준다더라고, 울으라고. 그래서 어렸을 때 내가 이야기 들었는데 애들 보면 궁디장에 보면 시퍼렇게 멍이 들어있어요. 예? 그래서 그 뭐 옛날에는 어른들 말씀에는 뭐 요즘 그 의학적으로 응? 과학이 발달한 데서 그 말이 어? 맞는지 틀린지 나는 아직 그런 거 물어본 적도 없고 알아본 적도 없는데, 그게 뭐 옛날에는 뭐 조상님 뭐, 뭐 조상신이 때렸다나 못 째가지고 뭐 그래갖고 멍들었다 하는데, 아가야로 막 울고로 까꿀로 들고 막 궁딩이짝을 딱 떼기저기 이제 숨 쉬라고 그렇게 때리는가 봐요. 예. 그런데 태어날 때 다 우리가 울었으니까 말도 하고 지금 숨도 쉬고 하는데, 아, 태어날 때부터 울었다고 막 그래. 그러다 보니까는 나중에 애가 우는데 이거는 커도 계속 운대요. 그것도 할 짓 아니잖아요. 가는 노래는 잘 부르겠어. 그래갖고 또 가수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. 세계적인 가수. 그래가지고 얘가 막 늘 울어요. 울어 제낀대요. 시도 때도 없이 운대요. 울음을 그쳐야 되는데 이거 좀 안 울게 해줄 수가 없느냐 내보고. 애기를 구경도 해본 적도 없고 만나본 적도 없고, 흑이야 좀 맑기나 알아듣는 아 같으면 불러다가 막 확 그냥 울면 뒤지라 패뿐다든지, 아니면은 내 네 돈 한 입 주긴게 협상을 하든지, 그죠? 이렇게 뭐 어떻게 앉아서 뭐 사탕이라도 한 개 갖고 어떻게 이야기를 해본다지만 애기가 어디에 사는지, 응? 할머니 주소는 주소라도 있지만 아들 주소는 주소도 없어도 어디 사는지조차도 몰라. 그 서울에 가서 김서방 집 찾기라, 그죠? 그런 아이를 갖다가 울음 안 울게 좀 할, 할 수 해달라는데 내가 참 기가 꽉 차. 그래서 내가 뭐라 했겠어요, 여러분? 그걸 내가 어찌하냐고 그랬지. 맞잖아요, 여러분. 아, 애기 우는 거 그걸 내가 보고 어찌하라고 내가 그랬어요.
그렇게 자기도 못 적은가 <laughs> 막 웃더라고요. 아, 그, 그렇잖아요. 너무 애기 우는 걸 내가 한 해 두 해 우는 것도 아니고 수년을 울어제끼면서 크는 애를 갖다가 그걸 내가 어떻게 그 못 울게로 할게요. 어머니 아버지가 무슨 짓을 안 했을 끼고 그 애 데리고 소아과란 소아과 안 가본 데가 있겠어요? 그 내가 바보가 바보 같으면 알았어 내 애 이름 딱 붙이게 해줄게 이러지. 울음 끝이 질지어다 이러든지. 바보 아니다며 내가. 그 내가 그냥 그랬지. 그걸 내가 어떻게 하노? 그래서 자기가 못 저게 갔는데, 허? 한 이틀 있다가 이삼 일인가 지나서 오더만은 와가지고 허 신기하고 애가 울음을 그쳤대. <laughs> 그거 참 웃기는 이야기들 잘해. 다들 보면은 왜 그런 이야기를 내한테 해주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울음을 울음을 다 그쳤대. 그러면서 그럼 어떻게 그쳤대 내가? 뭐 궁금하잖아 내가. 그러니까 자기가 며느리한테 전화를 했대. 애기 잘 놀아 함께. 어머니 요새는 안 울고 잘 놀아요. 어? 안 울어? 언제부터? 요 며칠 전에요. 어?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꼽았대. 어? 이거 뭐야? 애기가 안 운대. 여러분 말이 됩니까? 이런 이야기가 이 세상에 있습니까? 없습니다. 그런데 왜 나를 유명 스님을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건지. 나는 틀림없는 이름 없는 무명 스님인데 유명 스님을 만들어 주려고 포살님들이 거짓말로 거짓말로 하는 건지는 모르겠고, 그 거짓말로 하면은 세월 얼마 안 가서 빵꾸가 나든지 들통이 나든지 틀림없이 할 건데 내 없는 말 갖고 만들지 마라 모두. 응? 그렇게 나는 그대가 거짓말을 했더라도 나는 그 말을 믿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앞에 당당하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이야기하는 것뿐이 없어 나는. 그리고 그 처사님은 병원에서 퇴원해가지고 요즘은 집에서 잘 계시면서, 옛날에는 밖에 나가면 몇 시에 올 거고 늦게 왔니 빨리 왔니 한데 요새는 늦게 와도 괜찮고 빨리 와도 괜찮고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부처님 보면 이렇게도 행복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. 예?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 우리 절에 보면 이제 어? 여러분 받는 것도 좋지만 업장소멸 용맹정진 기도라는 걸 매주 금, 토, 일 이박 삼일 기도를 하는데, 하이 기도하면서 거기에서 무엇을 하시는지는 모르지만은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신바람 나 하는 거 보고 힘들지만 얼굴이 화사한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얼굴을 딱 쳐다보면 주름살이 한 개 생겼네, 두 개 생겼네, 내 또빼기 안 써도 그 정도는 보여요. 얼굴 보면. 아하, 이러면 되구나. 알았다, 알았다. 나도 언젠가는 저 용맹정진을 나도 한번 해보자. 뭐 그런 생각이에요. 나도. 기회 주시면 나도 한번 할 거예요. 그래서 용맹정진 기도에 많이 동참하셔서 여러분들 힘든 모습 보고 소리 날까봐 문을 꼭꼭 닫아놓고 가서 하니까는 자기들은 모르는데 내가 들어가면 막 창문을 여는 게 뭐냐면 공기가 탁해진 거예요. 예, 산소가. 그러면 내가 아, 이건 아니다. 그래서 내가 열어주는 거예요. 퍼뜩 가서 지나가다가 보고 그러다가 보고 아, 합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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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합격 합격 불합격 탁탁탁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. 그때 눈이 어, 예, 예? 눈이 왔다 갔다 해요. 싹 지나가는 거예요. 예. 그런데 참 여러분 무엇을 하느냐는 별로 소중하지 않다. 어떻게 하느냐가 소중하다. 업장소멸 용맹정진 기도를 하나하나 소중한 것도 아니다. 기왕이 할락을랑 어떻게 하느냐가 더욱더 소중하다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또 한번 여러분이 소원하는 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으면 하는 의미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이루어질 것입니다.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.